안녕하세요. 저는 해수 브이로그를 하고 있는 해수마미입니다. 해수일지 칠십칠 일차. 여전히 밥 잘 먹고 건강한 물고기들의 모습입니다. 오늘은 드디어 산호들에게 바지락살을 주는 날이에요. 바지락살은 내장을 제거 후 냉동실에 넣어뒀다가 조금씩 떼어서 쓴답니다. 이쁜 니모에게도 하나 주고요. 너희들은 이미 늦었네. 그리고 보라색 옥토퍼스인데요. 밥 주기가 가장 쉽답니다. 그 다음은 토치라는 산호인데요. 배가 많이 고팠나봐요. 산호는 촉수 끝에서 점액물질이 나와 먹이를 잡아갈 수 있답니다. 지금 보시는 산호는요, 전체가 하나의 산호가 아니라 여러 개의 각각의 개체들이 모여있는 산호입니다. 그리고 말미잘에게도 먹이를 줬고요. 그 다음 옥토퍼스 먹이를 쑤셔 넣어줍니다. 가운데 입 근처로 주시면 좋습니다. 그 다음 해머 먹이 주었고요. 아이고 잘 먹네. 그리고 화이트 토치죠? 팁이 많이 자라서 조금 폭신폭신해졌어요. 그리고 바이컬러 해머. 얘도 진짜 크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. 그리고 귀여운 새우들도 밥을 주었습니다. 야, 너도 먹어. 안 먹냐? 그래, 잘 먹는구만. 그리고 이번에 데려온 소라게는
Nope.
이번엔 다른 소라게에게 접근했습니다. 그래 그래. 어, 일 차 실패. 오케이. 먹었구요. 쟤한테 얼마나 큰 먹이일까? 그래도 굶어 죽는 것보단 낫죠. 이렇게 막 먹이를 주고 있는데 너무 신기해서 한번 찍어보았습니다. 옥토퍼스가 가끔씩 저렇게 촉수를 내미는데요. 저는 저게 어떤 의미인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잘 보이진 않지만 납작게들도 먹이를 주었고요. 그 다음은 이것도 신기해서 찍어본 건데요. 버블의 촉수가 너무 신기해서요. <laughs> 그리고 그 다음은 저의 숙제들입니다. 브리옵시스 그리고 디노 악성 이끼입니다. 이건 진짜 디노 같지 않아요? 안 씻은 개털 같기도 하고. 아무튼 이끼가 지금 보시다시피 절반만 깨끗한 상태입니다. 그리고 엘피에스 겁나 컸어요. 대박. 그리고 오늘 제가 깨끗하게 청소해 놓은 바닥이고요. 그 바닥에 있던 옥토퍼스 자리를 옮겨주었습니다.
그리고 그 목친 레더 있죠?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. 정말 기대가 됩니다. 버튼들도 한쪽씩 늘어나서 번식 중입니다. 그리고 온마야님께서 말씀해주신 마그네슘을 올리니까 진짜 이끼가 옅어지고 있습니다. 오늘의 해수일지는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